KTV 추억의 문화영화 87회. 모든 연령 시청, 화면해설 작가 천지연, 성우 유인선. 필름 영사기가 돌아가면서 오래된 기록 영상들이 흘러간다. 타이틀, 당신이 몰랐던 100가지 추억의 문화영화. 빌딩이 늘어선 인도네시아의 도심과 도심 상점가에 진열된 한국 상품들, 그리고 삼환 기업이 착공한 원유 처리 공장의 모습이 이어지고 맨땅에 활주로를 닦는 기술자들의 모습과 불도저로 닦은 길을 보며 흐뭇하게 미소 짓는 기술자의 모습이 이어진다. 추억의 문화영화, 적도 속의 한국인. 자막, 기회의 땅. 세계에서 가장 큰 군도 국가인 인도네시아는 한국의 첫 해외 직접 투자가 이루어진 나라다. 우리나라는 70년대부터 깊은 관계를 맺으며 다양한 기업이 진출해 새로운 기회를 모색했다.
적도 아래 여름의 나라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는 적도를 사이에 두고 남북으로 흩어진 2만여의 크고 작은 섬으로 이루어진 세계 제1의 섬나라입니다. 인도네시아는 면적이 우리나라 전체의 8.6배며 인구는 1억 2,500만, 무진장한 자원의 나라입니다. 석유를 비롯해서 주석, 니켈, 동, 석탄 등의 지하자원은 물론 생고무, 목재 등 실로 그 자원이 다양하고 풍부해서 이 나라는 세계적 자원국으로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습니다. 여기는 자바섬에 있는 수도 자카르타, 정치, 경제, 문화, 사회 중심지며 전 인도네시아의 심장부입니다. 2차 대전 직후 1945년 8월 17일 350년이란 긴 세월 화란과 일본의 통치에서 독립한 이 나라는 한동안 정치, 사회의 불안으로 경제적인 파탄에 직면했으나 1965년 강력한 지도자 수하르토 대통령이 집권함으로써 정치, 사회의 안정을 되찾고 1969년부터 경제개발 5개년 계획에 들어갔으며 이 계획의 성공과 더불어 안정된 바탕 위에 개발이 시작된 나라입니다. 이 나라의 강력한 반공 정권이 수립되면서 총영사관계를 맺어왔던 우리나라와의 외교관계는 1973년 9월 18일 양국 간의 대사관을 설치하기에 이르렀으며 1964년부터 자카르타에 무역관을 설치해온 우리나라와의 교역관계는 더욱 증진돼가고 있습니다.
사람들로 북적이는 상점가.
그래서 우리나라의 수출 상품은 이 나라의 시장 어디에서나 찾아볼 수 있게 됐습니다. 철강, 비료, 시멘트, 어망, 생사, 기계류 등의 많은 상품이 상점마다에서 크게 인기를 모으고 있는 실정입니다.
한국과 인도네시아와의 국교가 이루어지고 경제협력관계가 증진돼감에 따라 우리의 기술진이 크게 진출하여 한국 사람의 이름을 떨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나라 기술진의 인도네시아 진출 현황을 그림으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인도네시아 지도 그래픽.
카리만탄의 산림개발 사업 5개소, 정유공장, 비행장, 유니온 오일촌, 수마트라의 고속도로, 자바의 외국인 학교, 고속도로, 크라운 코크 공장, 조미료 공장, 철강 공장 등이 준공됐거나 건설 중에 있으며 점차 그 규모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막, 기업의 해외 진출. 1970년대부터 80년대 중반까지는 자원을 확보하기 위한 투자와 건설, 무역 분야의 진출이 두드러졌다. 산림자원개발회사, 건설사, 식품, 정유회사 등 인도네시아의 풍부한 자원을 기반으로 한 산업이 주를 이뤘다.
여기 그 현장을 찾아봅니다. 여기는 유니온촌, 우리나라 삼환기업의 기술진이 지어놓은 주택들인데 자갈과 모래까지 모든 자재는 우리나라에서 직접 들여왔다고 합니다. 이것은 자카르타의 미국인 학교, 이 학교는 외국 기술진이 3년에 걸쳐 짓도록 된 것을 우리의 삼환기업이 불과 6개월 만에 완공하여 우리의 기술을 과시한 건물입니다. 여기 또 삼환기업이 1972년 3월에 착공하여 10개월 만에 완공한 유니온 원유 처리 공장이 있습니다. 이것은 순수한 우리 기술진만으로 이루어진 정유 공장인 것입니다.
거대한 원유 탱크 마다 파이프관이 복잡하게 연결되어 있다.
정유 공장에 이어 우리의 기술진이 이 정유 공장에 비행장을 건설하고 있습니다.
기술자들이 활주로가 될 나대지를 삽질하고 있다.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한일 철강이 인도네시아 정부의 요청으로 철강 공장의 건설을 추진 중인데 부지공사는 현지 주민들의 소위 개미 작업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땅을 곡괭이질한 다음 지게로 흙을 퍼나른다.
우리의 조미료 공장도 1972년 7월 자카르타에 세워져 외국 제품과의 경쟁에서 단연 5위를 차지하고 그 생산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500여 명의 현지 주민을 고용하고 있는 이 공장에선 한 달에 500톤의 조미료를 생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막, 랜드마크의 건설. 인도네시아는 잠재적인 내수 수요와 부족한 인프라 시설 등으로 인해 건설과 토목 분야에서 한국 기업이 주목받아왔다. 1973년 인도네시아 최초의 고속도로인 자고라위 고속도로 공사를 시작으로 플랜트, 전력, 토목 등 활발한 건설이 이어졌다.
여기는 밀림 속의 수마트라 중부. 여기에 72km에 이르는 고속도로가 우리들의 기술진에 의해서 이루어져 가고 있는 현장입니다.
불도저가 지나는 자리마다 나무들이 쓰러져 나간다.
우리나라 기술자 하루 100명, 현지 주민 400명, 불도저 200대가 동원되어 험준한 정글에 인도네시아에서는 처음인 고속도로를 닦고 있는 것입니다. 밀림 속에 불도저의 굉음이 울리자 도시락을 싸들고 주민들은 하루 종일 구경에 나섭니다.
10여 대의 불도저가 울퉁불퉁하게 난 흙길을 달리며 땅을 고르고 있다. 주민들은 구석에 쪼그려 앉아 공사 구경에 여념이 없다. 불도저가 밀고 지나간 자리마다 평탄하게 뻗은 흙길이 이어지고 기술자는 잘 닦인 도로를 바라보며 미소 짓는다.
수마트라 중부와 동서로 연결하는 이 고속도로 건설은 장대교가 3개나 되며 그 밖의 교량만도 10개가 넘는 공사인 것입니다. 인도네시아는 모래와 자갈이 귀한 나라입니다. 모래와 자갈을 얻기 위해 모래와 자갈이 있는 곳을 찾아야 하며 그곳까지 수십 리의 길을 내야 하는 고충이 따르지만은 우리의 기술진들은 우리가 본국에서 이루어놓은 고속도로 건설의 경험을 거울삼아 정글을 뚫고 있는 것입니다.
기술자들이 강바닥에서 흙을 퍼올리고 있다. 산더미처럼 쌓인 흙더미는 선별기로 옮겨져 모래와 자갈만 따로 분류된다.
1975년 12월 24일 수마트라의 한복판에 뚫릴 고속도로. 인도네시아에 처음 생기는 이 고속도로는 우리 한국인의 기술에 의해서 이루어졌노라는 자부심을 갖고 우리 젊은이들은 정열을 불태우고 있는 것입니다.
지프차가 곧게 뻗은 도로를 달려간다.
자막, 목재와 펄프 산업. 1960년대부터 우리나라의 합판 산업이 성장했는데 이때 산림자원개발 회사들의 인도네시아 진출이 활발해졌다. 목재용 나무가 자라기에 좋은 환경일 뿐더러 규제가 거의 없어 최적의 조건이었기 때문이다.
여기 죽음의 정글로 알려진 카리만탄에 도전한 동화기업, 남방개발, 경남기업 등의 젊은 일꾼들이 있습니다.
배낭을 맨 일꾼들이 칼로 나무를 베며 빽빽한 밀림을 가로지른다.
아무도 밟아보지 않은 밀림 속을 나무 하나하나를 정확히 찾아내기 위해 한 번 나가면 한 달 이상을 헤매고 있는 것입니다.
일꾼들은 하늘을 찌를 듯 곧게 뻗은 나무들이 모여있는 군락의 자리를 잡는다.
이것을 서베이라고 하는데 나무가 발견되면 나무마다 일련 번호를 달아둡니다.
일꾼들이 불도저로 숲을 밀어낸다.
서베이가 끝나면 그 나무가 있는 곳까지 도로를 닦아야 합니다. 원시림에서 나무를 베어내는데 도로는 생명이기 때문에 산을 깎고 다리를 놓는 도로 건설 사업은 선행돼야 하는 것입니다.
일꾼들은 나무를 베어낸 자리를 불도저로 평평하게 다진다. 불도저가 지나간 자리에 흙 비탈길이 이어져 있다.
나무를 잘라내는 체이소우의 소리. 이것은 곧 우리 젊은이들의 심장의 고동소리와도 같습니다.
일꾼들이 전기톱으로 나무 기둥을 자르고 있다. 나무에 박힌 전기톱 주변으로 톱밥이 흩날린다. 두께가 한아름이 넘는 나무 기둥이 풀썩 쓰러진다. 가옥이 드문드문 자리한 산자락 마을에 도로가 뻗어 있다.
여기는 나무를 재두는 저목장. 저목장에 도착한 원목은 품질대로 등급을 매기고 불합격품은 제재 과정을 거쳐 포장하여 바로 수출합니다.
일꾼 두 명이 각진 목재의 양쪽 끝을 나눠잡고 전기톱으로 목재를 자른다.
일꾼들은 통나무 원목을 강물에 굴려넣는다.
멀리 트럭에 실려온 원목은 강물에서 잠시 쉬게 됩니다.
줄에 묶인 원목들은 마치 뗏목처럼 물 위에 둥둥 떠있다.
저목장의 원목은 뗏목을 만들고 발동선이 이를 끌어 바다로 나갑니다.
대형 선박이 배 뒤에 연결된 뗏목을 끌고 바다로 나온다.
바다에 나온 원목은 우리나라로 오기 위해 선적되는데 원목의 선적은 반드시 우리나라 배가 하고 있습니다.
화물 선박에 걸린 대한민국과 인도네시아의 국기가 바람에 펄럭이고 있다.
우리의 젊은이들의 땀이 배인 원목, 그것을 실어나르는 우리의 선박. 여기에서도 우리는 세계 속에서 약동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꾼들은 크레인으로 원목을 들어올려 선박에 싣는다. 자막, 그리운 고향. 외화벌이의 최전선에 선 한국인들. 낯선 타국에서 그들의 성실함은 더욱 빛났다. 땀 흘려 일한 후 적막한 밤이 찾아오면 저마다의 방법으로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이겨냈다. 숲속에 오두막집 수십 채가 옹기종기 모여있다. 일을 마친 남자가 모자를 벗으며 숙소에 들어선다.
일을 마치고 돌아오는 우리의 젊은이들.
남자는 책상 앞에 앉아 액자를 집어든다.
캠프에 돌아오면 고국의 어머니와 사랑하는 사람의 사진이 반겨줍니다.
남자가 책상 앞에 앉아 편지를 쓰고 있다.
몸을 씻고 선풍기 앞에 다가서면 하루의 피로는 어느덧 가셔지고 고국의 친지들에게 편지를 쓰고 책을 읽는 여가도 생깁니다.
남자들이 식탁에 둘러앉아 식사한다.
비록 낯설고 풍습이 다른 이국 만리에 와 있지만 손수 가꾸고 담근 김치 맛에서 고국을 느끼며 즐겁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조국. 이것은 고국을 떠나온 사람의 머릿속에 언제나 사라지지 않는 마음의 보금자리입니다.
몇몇 남자는 아련한 눈빛으로 석양을 바라본다.
어느 때는 고국에서 보내온 영화를 보며 고국에 변모하는 모습을 보기도 합니다. 또 어느 때는 인도네시아의 민속무용을 감상하기도 합니다.
남자들은 극장에서 영상을 관람하기도 하고 공연장에서 민속무용을 감상하기도 한다. 머리에 화려한 금관을 쓰고 금수가 놓인 원피스를 입은 여자 무용수들이 악사들의 연주에 맞춰 팔을 위아래로 꺾어가며 민속무용을 선보인다. 캄캄한 어둠 속에서 무대 위의 조명이 더욱 빛을 발하고 있다.
날이 밝으면 이국 땅에 게양되는 태극기와 더불어 또 힘찬 하루가 시작됩니다.
수많은 일꾼들이 안전모를 쓰고 숙소 밖으로 나온다.
정비는 작업 능률의 원동력이라는 슬로건 아래 모든 장비의 정비와 점검이 이루어집니다.
장비 점검을 마친 일꾼들은 서둘러 픽업 트럭에 오른다.
출발 준비가 끝났습니다. 인원의 점검도 장비의 점검도 끝났습니다.
일꾼들을 실은 트럭이 줄지어 공사 현장으로 향한다.
머나먼 인도네시아의 하늘 아래서 우리의 젊은이들이 우리 조국의 번영과 우방 인도네시아의 번영을 위해 오늘도 일터로 나갑니다.
자막 한국 인도네시아 수교 50주년. 두 나라의 오랜 협력을 기반으로 발전의 파트너로서 함께 도약할 새로운 가능성이 열리고 있다. 추억의 문화영화 적도 속의 한국인. 끝.
필름 영사기가 돌아가면서 오래된 기록 영상들이 흘러간다. 타이틀, 당신이 몰랐던 100가지 추억의 문화영화.